안녕하세요. 여름 반찬하면 빼놓을 수 없는 가지볶음. 맛나게 볶아볼게요. 가지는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. 소금 반 스푼에 생수 반 컵 섞어서 이십 분간 절여줄게요. 절여지는 동안 재료 준비해볼게요. 대파 썰어주고요. 양파도 반 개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와 홍고추도 썰어줄게요. 고추는 기호에 맞게 넣어주세요. 절여두었던 가지는 씻지 않고 있는 힘껏 물기를 짜주세요. 달궈진 팬에 기름 두르고 다진 마늘 한 스푼 넣어 살짝 볶아줍니다. 가지도 볶아주세요. 맛간장 한 스푼 넣어주고요. 참치액 한 스푼 반 넣어 살짝 볶아줍니다. 저는 고춧가루 반 스푼 넣었는데요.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. 손질해둔 재료 넣어서 좀 더 볶아줄게요. 재료들이 잘 섞이도록 볶아준 뒤에 올리고당 한 스푼 넣어서 볶아주세요. 양파와 가지가 투명한 느낌 들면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요. 들기름 두 스푼과 통깨 뿌려 마지막으로 볶아줄게요. 고소한 냄새가 솔솔 입맛 당기는데요. 건강한 반찬 가지볶음 만들어보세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